안녕하세요. Maker Jolipsick 채널의 조립식입니다. 지난 이제 강좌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Property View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걸로 이렇게 예고를 했었는데, 이 Property View에 좀 내용이 좀 많아 가지고 한 번에 좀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잘라서 이렇게 좀 올리는 식으로 해서 짧지만 자주 올리는 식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스케치를 좀 하나 그려 볼 건데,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이제 스케치를 그려 놓으면, 스케치를 우리가 그리고 나면은 속성들이 있어요. Property View에 가시면 View하고 데이터를 볼 수가 있어요. View는 이제 이 스케치라고 하는 이 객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제 여러 가지 속성들, 그것들을 이제 조절하기도 하고 status를 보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설정을 뭘 해놨는데 그 설정이 지금 뭘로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이런 역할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좀 항목이 많아서 조금 이제 뒤에 보도록 하고, 데이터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떤 스케치 혼자만의 속성이라기보다는 이제 다른 어떤 관계랄까요? 이 view에서의 좌표계에서의 위치라든가 어떤 도형의 면이 정의되는 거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또 다른 스케치와의 어떤 관계성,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좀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는 베이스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제 요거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면 이렇게 그냥 네모 스케치보다는 제가 그려놓은 거를 회전이나 이런 거를 또 볼 거라서 좌표축을 제가 미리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딴 건 아니고 여기가 X축이라는 표시고요. 요 화살표, 요게 Y축이고, 그리고 요거 위에 동심원으로 있는 게 Z축이 모니터 쪽으로 나오고 있는 요 방향입니다. 그래서 절대좌표하고 이렇게 지금 똑같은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먼저 보려고 하는 거는 일단 이렇게 스케치를 찍고 나면 저는 이제 Glass Add-on이라는 걸 쓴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Glass Add-on에 약간 좀 버그가 있어 가지고요. 이걸 rename을 하잖아요. 그러면 백스페이스로 이름을 다 지워도 이렇게 찌꺼기처럼 좀 남아 있어요. 여기에 지금은 지워졌는데 제가 딴 걸 찍어서 좀 지워졌나 보네요. 다시 ABCD 뭐 이런 식으로 써놓고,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이거를 지우려고 F2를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남아 있어요. 글자가 막 더 씌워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본으로 쓰시는 분은 상관없는데 Glass Add-on을 저처럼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바꾸지 마시고 여기 라벨에 가서 바꾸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름을 바꾸시면 되는 스케치 이름입니다. 이거는 뭐 body에도 있고 파트에도 있고, 여기서 이름을 바꾸실 때는 여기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위에 placement라고 하는 게 있어요. 베이스에 placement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보면 attachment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일단 attachment는 이제 스케치가 지금은 XY 평면이 되게 스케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그게 아니라 어떤 도형의 어떤 면에 붙이거나 할 때, 이제 그럴 때 사용하는 이제 그런 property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디에 붙어 있다 이거를 보여주는 역할이기도 한데, 여기서 붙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긴하게 쓰실 수가 있고, 이제 이 base는 이제 뭐냐면 이 스케치가 아무것도 어떤 attach가 그냥 기본 좌표계에만 붙어 있고 XY 평면, 뭐 YZ 평면, XZ 평면 이런 기본 좌표계에만 붙어 있는, 그러니까 기본적인 절대 좌표계에 딱 붙어 있는 상황일 때는 이 map mode라고 하는 게 이 deactivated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절대 좌표계의 어떤 평면 외에 다른 곳에 안 붙어 있을 때는 이렇게 deactivated라고 나와요. 이럴 때는 이제 뭐가 활성화가 되냐면 이 base의 placement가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이 스케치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포지션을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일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지금 움직이는 이 XYZ는 스케치 평면에서의 XYZ가 아니라 이 절대 좌표계를 기준으로 한 XYZ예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XY 평면에 붙여놨지만 스케치를 XZ 평면에 붙여서 다시 재정의를 해보면 이제 이렇게 놓고 스케치가 보이도록 이렇게 해놓으면은 요게 지금 스케치의 XYZ고 요게 이제 절대좌표계거든요. 움직여 볼게요. X 말고 Y를 움직여 보면 지금 Z를 움직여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Z를 움직여 보면은 아까 XY에 정의됐을 때는 제가 있는 쪽으로, 그러니까 화면 쪽으로 이동을 했었는데 지금은 움직여 보면 위로 이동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거는 이 포지션은 절대좌표를 기준으로 한 이 스케치의 포지션을 움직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스케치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요. 자, 그리고 다시 요거를 좀 XY 평면으로 다시 돌려 놓을게요. 위에 보면 이제 앵글이 있고 axis가 있어요. 이제 이건 뭘 뜻하는 거냐면요. 일단 앵글이라고 하는 거는 회전을 의미를 해요. 요 회전이 이렇게 이루어져요. 여기를 바꾸면요. 근데 이게 회전을 하는 기준이 뭐가 되냐면 axis에 나와 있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회전을 하게 돼요. 여기가 axis X가 0, Y가 0, Z가 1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벡터가 하나 결정이 되는데 X가 0, Y가 0, Z가 1이니까 XY 방향으로는 성분이 없고 Z만 플러스 1쪽 방향으로 있는 화살표를 기준으로 해서 회전을 하게 돼요. 즉, 그 화살표를 오른손으로 그 화살표를 엄지손가락으로 가르쳤을 때 이제 나머지 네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 돼서 지금 만약에 001이다 라고 하면은 요 Z 방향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X가 여기서 회전을 시키면, 플러스로 회전을 시키면 이 X축이 Y축 있는 쪽으로 돌도록 회전이 되는 거죠. 돌려보면 이런 식으로요. 반대로 여기서 요 값이 Z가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하면은 그때 그 회전을 하게 되는 기준축은 어떻게, 기준 벡터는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방향이 아니라 마이너스 방향이 되는 거니까 오른손에 엄지손가락을 가리켜 보면 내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 즉 Y가 X로 가도록 회전을 하게 됩니다. 플러스로 바뀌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방향은 이렇게 결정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 이 또한 절대좌표를 기준으로 해서 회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placement에서 이렇게도 바꿀 수 있지만 여기 보면은 여기에 placement 찍으시고 여기 보시고 여기 찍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바꿀 수 있는 밑에 있는 창들이 한꺼번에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바꿀 수 있는데요. Translation으로 하면은 아까 움직인 거랑 똑같이 동일하게 X 절대좌표로 Y, Z 이렇게 움직이실 수 있고요. 밑에 이 axial은 이제 뭐냐면은 여기 axis가 정의가 되어 있잖아요. 이 axis가 정의가 되어 있는데 그 벡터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001이니까 이 001 벡터, 즉 Z축이 가리키는 벡터 방향으로 예를 들어서 여기가 10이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Apply Axial이 되면은 그때는 요만큼 누를 때마다 상대적으로 계속 이렇게 누적이 되는 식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위에 X, Y, Z는 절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센터, 이거는 뭐냐면은 일종의 보조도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내가 그냥 어떤 원하는 대로 그냥 얼마씩 옆으로 옮겨야 되겠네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겠지만, 이 스케치의 원점을 가지고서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어떤 도형의 점으로 이동을 시켜야 된다거나 이럴 때 이제 그 점을 따오는 이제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요거는 뭐 여기 이 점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점을 누르고 그 다음에 Selected Point를 이렇게 누르면 이 점의 좌표가 여기에 이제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은 요 값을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아까 그 Y의 위치로 요 원점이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 용도고, 스케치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다른 body가 이렇게 있는 경우일 때 이 면의 질량 중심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면을 체크를 해주시고 Use Center of Mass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은, 체크를 해주시면 이 녀석의 질량 중심이 여기에 위치가 이렇게 뜨게 돼요.
그러면 이 값들을 이제 여기다가 적용을 하면 이거를 이 중심으로 우리가 옮길 수 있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조점을 뽑아오는 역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이렇게 이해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센터를 뭐 바꾸면 이 스케치의 원점이 바뀌느냐 이렇게 이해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X가 10 이렇게 놓고서 우리가 뭐 apply를 한다거나 OK를 누른다라고 하더라도 이 스케치에 들어가면 원점은 계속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단순히 어떤 보조도구 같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센터에 해당을 하는 건요. 이제 이 로테이션은 이제 이 스케치를 회전을 하는 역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케치를 회전을 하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Rotation Axis and Angle이 있거든요. 이거는 어떤 식으로 되냐면 회전하려고 하는 그 회전축을 먼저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회전축을 기준으로 해서 각도를 이렇게 돌리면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회전축을 이번에는 X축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면 벡터가 100으로 이렇게 바꿔놓고 플러스로 돌리면 이제 X축을 기준으로 해서 회전을 이렇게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회전하는 방식 중에서 하나가 더 있는데, 오일러 Angles가 있어요. 이 Euler angle ZYX가 나중에 attachment 할 때도 또 한번 등장을 하거든요. 기본값으로. 그래서 설명을 한번 좀 드리고 갈게요. 요게 이제 뭐냐면 오일러 앵글로 돌아가는 건데, 오일러 앵글이 보면은 이제 각도를 돌리는 순서가 있어요. Z 먼저 돌리고 Y 돌리고 X 돌리고 한 값이랑 결과랑 X 돌리고 Y 돌리고 Z 돌리고 하는 결과가 달라요. 그래서 오일러 앵글로 해가지고 이제 각도를 돌리는 상황이 되면 이 순서를 같이 명시를 해줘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보면 Z, Y, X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좌표가 어떻게 결정이 되는 거냐면 시작할 때 이 Z가 있겠죠. 그 Z를 기준으로 해서 돌아가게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돌아간 기준으로 해서 이 상태에서 그때 Y를 기준으로 해서 돌게 돼요. 두 번째 이 Y 좌표는요. 이런 식으로 돌게 되는 거죠. 이렇게요. X는 이제 Z하고 Y를 다 돌린 다음에 이제 마지막 결정된 X를 기준으로 해서 돌게 돼요. 만약에 내가 오일러 앵글 ZYX 순서로 해가지고 수치적으로 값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Z, Y, X 이 순서로 값을 집어넣어서 돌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정확하게 적용이 된다라는 거고, 만약에 임의로 돌려가지고 뭔가 맞춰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하게 되냐면, 노란색이 지금 최초의 그 좌표거든요. 최초의 그 Z를 기준으로 돌게 돼요. 제가 Z를 돌리면 위에서 한번 볼까요? 위에서 보면 최초의 Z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돌게 되고, X축은 지금 상태에서의 X를 기준으로 돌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돌게 돼요. Y는 여태까지 내가 돌린 이력에 의한 종속 변수 같은 거여가지고 어떻게 돌지 몰라요.
그래서 내가 이런 식으로 임의로 이렇게 돌려서 끼워 맞춘다라고 하면은 Y를 먼저 돌려놓고 끼워 맞춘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Z랑 X를 돌려서 이런 식으로 끼워 맞춰줘야 돼요. 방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Z랑 X를 막 이렇게 마음대로 만지잖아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Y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 각도가 계속 움직인 게 누적이 돼 가지고 그 중간 좌표계인 Y 좌표계가 어디에 떨어져 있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몰라집니다. 그래서 다시 요약을 하자면 Z, Y, X 순서로 딱딱딱 정확하게 집어넣던지, 아니면 맨 처음에 끼워서 맞춰야 되는 상황이라면 Y를 먼저 잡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내가 확실히 알 수 있는 Z하고 그 다음에 X를 돌려서 맞춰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셔야지 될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 되게 헷갈려요. 사실은 이렇게 할 일도 거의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이렇게 뭔가 끼워서 맞춰야 된다라고 하면은 따로따로 움직이는 게 제일 좋아요. 아니면 그냥 attach를 해가지고 여기에 딱 맞춰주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Attach를 하면 또 다시 같은 설명이 나오는데 그때 또 한번 또 다시 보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이제 Apply Incremental Changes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Translation이나 그리고 로테이션을 할 때 그동안은 이제 계속 절대 값으로 해서 움직이게 됐는데 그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상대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요거를 이제 체크를 한 상태가 되면요. 그래서 여기서 X에서 예를 들어서 10을 이렇게 넣었다 라고 하면 일단 내가 넣은 값이 incremental로 해가지고 바로 이제 요 view에서 적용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apply를 하게 되면 여기 숫자가 다시 0으로 떨어집니다. 매번 움직일 때마다 여기를 값을 이렇게 집어 넣으시고 apply를 이렇게 하면 숫자가 다시 제로로 돌아가게 돼요. 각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각도도 예를 들어서 여기를 45도 이렇게 움직이고, 그럼 이제 숫자를 집어넣으면은 view에서는 바로 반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값을 저장을 하려고 하면 이제 apply 까지 누르시고 하면 이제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거는 UI가 좀 이상한데 라고 느껴지는 거는 이 Apply Incremental Changes를 체크를 해제를 하면은 이 상태로 이렇게 복구가 되면서 다시 원위치로 이렇게 돌아오게 돼요. 마치 그 리셋이 된 것처럼 이렇게 바뀌거든요. 이렇게 돌아가 있을 때 이렇게 다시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이 나오죠. 그때 이제 절대값으로 절대 위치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데, 이럴 때는 이제 리셋을 한번 눌러주시면 다시 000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원래 위치로 돌아가게 되는데, 마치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게 돼요. 그 이유가 여기 앞서서 이거를 넣었다가 해제를 하게 되면 여기가 전부 다 000인 상태에서 absolute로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마치 리셋을 누르는 것과 같은 효과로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incremental로 이렇게 놓고 그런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incremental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동을 하고 이 값이 지금 다 누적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그 절대값이 보고 싶다라고 하는 상황일 때는 Apply Incremental Changes를 해제를 해도 여기에 그 절대값이 뜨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대값을 보고 싶으면 밖으로 나갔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진입을 해야지 그때 절대값이 이렇게 뜨게 돼요. 그래서 이것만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는 placement에 대해서 봤고요. Attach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좀 짧게 짧게 이제 올릴 거니까 좀 금방 또 하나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